회생의 사당의 최후의 시련의 길이 열... 아니! 하나 더 남았다고요? 아직 끝난 게 아니었습니다. 세상에. 그래서 마지막 시련을 받으러 회생의 사당으로 가겠습니다. Oh, let's go! 지금까지의 시련을 극복한 그대에게 최후의 시련을 내리노라. 마지막이니까 복장을 좀 멋있게 가도록 할게요. 야만전사 벼린이 오랜만에 등장. 안녕 코르그. 최후의 시련을 받을 날 위해서 응원의 한마디를 해줘. 또 만나. 귀여운 녀석. 자, 가자! 오, 문이 닫혀요. 아, 근데 처음 시작했던 그 피티에스디와 아 아니 이, 아니 이, 이 감각은 몇천 년 후 미래에 엘리베이터란 게 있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. 어, 가디언 있다. 어, 이거 느낌이 옛날에 신수 처음 들어갔을 때 그 느낌인데? 어, 야, 겉모습은 근데 신수 같지가 않은데요? 무슨 동물일까요, 얘는? 동물이 아닌가? 이런 식으로 뭐 또 네 개의 장치를 또 클리어 해야 되는 것 같습니다. 어, 뭔가 회전을 시켜야 되나 본데? 아, 얘를 넣는 거네, 저기다가.
넌 못.
야, 비켜. 이, 이게 뭐야 이거. <laughs> 이렇게 넣으면은 오케이, 됐다. 그러면은 어, 토 나올, 어, 토, 토, 토할 것 같아. 어, <laughs> 어지러워. 좋아서 첫 번째 클리어. 오, 야, 디엘씨는 뭔가 진짜 화려한데? 야, 약간 비행기 안에 있을 법한 느낌의 뭔가 장치들이 보이는데. 움직이지 마. 벽 넘어가! 이거지! 클리어! 자, 마지막 어, 문의 잠금을 풀었는데 성공했습니다. 이지. 갑자기 소리 왜 이래? 따오! <laughs> 아! 뭐야? 아, 맞다. 저거 풀리는 거였지. 까먹고 있었다. 좋아요. 안녕하세요, 도사님. 설마 또 극복의 증표 주는 건가요? 시련을 극복하고 훌륭히 이곳까지 도착하였도다. 그대야말로 의심할 여지 없는 용사. 그래, 지금이야. 어, 움직인다. 최후의 시련을 내리노라. 어, 뭐야 갑자기 라스트 보스예요? 당신이 설마? 왜 포스 쩔어? 아니, 순간이동? 천공 격투장 같이 생긴 데에 왔어요. 그렇다면 시작하도록 하겠노라. 오, 뭐야? 도사님이랑 싸우는 거야. 이제 건방지게 파세이! 아저씨! 절 왜 공격하시는 거예요, 도사님? 제가 뭘 잘못했다고? 어이! 이 자식, 넌 이가 다니지? 하이! 오케이, 러쉬 어택 가능해졌습니다. 이걸로 간다. 하나, 둘, 셋, 넷. 뭐야, 이 페이지도 있어요. 게다가 오, 분신술까지 씁니다. 세상에나. 야, 커스가노보다 얘가 더 멋있어. 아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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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큰일났다. 까!
얘네 왜 이래 많아? 이게 몇, 몇 마리야 이거? 따! 체력이 없다. 아 잠시만, 나 이거 야 음식도 없어. 저거 큰일났다. <laughs> 미친놈들. 아 일 대 몇이야 이거. 얘 너무 비겁하잖아. 두 마리. 어, 얘, 얘 진짜입니다. 진짜 찾았어요. 진짜다? 와 이거 또 뭔데 씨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 아! 아 잠시만요. 뒤통수 개갈긴다. 아 네. 아 제발 한 대만 맞아줘 얘들아. 야 한 대 정도 맞아줘도 되잖아. 도사 이 자식. 비겁하기 짝이 없는 녀석. 일 대 다수로 싸워. 와 이번이 거대화까지 하는데요? 일단 내려오세요. 내려오시네요. 오 잠시만, 이거 방금은 스턴 안 먹었어. <laughs> 아 네. 아 네, 스턴 안 먹었어. 야 일단 다 먹어. 자 고자샷. <laughs> 이 자식 가랑이를 가랑이 딱 대. 머리까지 올리기 너무 힘들어가지고 거기라 여기라 때려야겠다. 야, 데미지를 안 받아요. 얘 왜 이래? 데미지를 안 받는데? 네네. 아 잠시만, 음식 없다, 음식 없다. 잠시만, 지금 지금 뭐라도 먹어야 돼. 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냠. 좋았어, 이 정도면 충분하다. 짜! 어, 몇 대만 더 때리면 됩니다. 하! 저! 빠세! 그래야. 아 힘들어. 이삼십 분 걸린 것 같아. 훌륭하도다. 이 자식 지고 나니까 훌륭하다 칭찬해주네요. 그대야말로 진정한 용사. 그리고 이 고대의 걸작의 주인이 되어야 할 자. 아 잠만, 설마 이 천공 투기장 자체가 제 신수인가요? 어, 내 신수는 그러면은 고대 요새인가봐. 오 개쩔어. 유에프오가 내 신수였어. <laughs> 어? 어? 오토, 오토바이? 에? 뭐야, 야, 나, 난 아무것도 안 했는데 왜 니 혼자 가서 맘, 맘대로 왜 등록하고 난리야? 링크야, 뭐하는 짓이니? 아 근데 잠시만요. 저 등록 안 하고 싶은데요? 저 너무 쪼매났잖아. 차라리 요새를 줘. 안돼! 안돼! 마스터 바이크 제로. 우리 할아버, 아, 우리 할아버지란다. 우리 하이라 용사에게 연신한 할리아의 가오가 함께하길. 또 지 멋대로 또 나 옮긴다. 아니 아저씨, 저 바이크 말고 이 요새 주세요. 당신인가요? 아니 이 세대가리는 또 나타났군요. 들려드리고 싶은 노래가 있습니다. 그럼 들어주십시오. 영걸들의 노래. 아! DLC 제목이랑 이렇게 연결된다고?
みんなシーカーストーン見て。
뭐야, 이 여자 목소리 누구야?
表情暗いよ姫様。もっと笑って。じゃあ映すよ。みんなこっち見て。笑って。
체키라고? 프루아였네? <laughs> 프루아 목소리가 저렇다고? 어, 뭐야 사진. 어, 이쁘다 사진. <laughs> 유쾌하고 예쁘고 어, 즐거운 사진이네요. 근데 여기서 몇 명이 죽은 거야? 어, 영골들의 사진이래. 어머, 이걸 왜 네가 왜 제 스승이 갖고 있냐? 집에 오면 액자를 걸 수 있다더니 정말이잖아. 어, 아까 받은 사진을 장식할 수 있대요. 장식하자. 아니, 저렇게 큰 사진이었어? 사진 엄청 크네. 아, 나 울 것 같아. 자, 오늘 이렇게 해서 젤다의 전설 브레스 오브 더 와일드 DLC 영걸들의 노래 클리어 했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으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하겠습니다. 그럼 전 다음 이 시간 새로운 게임으로 찾아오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히 가세요.